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스케줄은 이미 끝났는데 번외로 스케줄 두 번을 더 받았어요. 변 뽑하고 그 다음에 용반 도전까지 있는데 우리 뿌웅 저희 서비였어요. 우리 형님이 원하시는 거는 활쟁이 빼고 다 뽑아달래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8,000 다이아를 써가지고 이게 나올지가 문제인데 일단 변뽑을 좀 해달라고 하시니까 변신이 급하신가 봐요. 이거는 뽑지도 않아요. 변신만 하고 계시는데 일단 해봅시다. 가봅시다. 제목 변경해야 될 듯요. 제목 변경했어요. 변뽑 8,000 다이아 스케줄로 가봅시다. 8,000 다이아. 과연 영변이 나올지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형이 개미 빼먹어서 먼저 쳤대. 미친놈이지. 개미가 지 거도 아니고. 개미가 왜 빼먹어, 빼먹기는. 개미가 지 겁니까? 당연히 그냥 주인이 없는 거지. 지가 뭐 통제하는 거야. 통제하고 싶으면은 세게 세게 세져서 오라고 하세요. 뭐 개미굴 통제한 데가 어디 있습니까? 가봅시다. 갑니다. 더 중요한 거는 개미 치기도 전에 4층에 있으니까 와서 쳤어요. 불락지가 먼저. 불락지 이야기 하지 마세요. 질 낮은 애잖아. 뭐더러 그런 애 이야기 합니까? 치면 같이 치면 되죠. 열어봅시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가자! 아, 번개 하나도 안 치네. 좋아요. 형님, 이거 올 건빵인데 이거 하나 빼고. 이거 드레이크 하나 빼고 올 건빵인데 이거 꼭, 아, 8,000 다이아, 제가 8,000 다이아 가지고 있으면 진짜 유용하게 쓸 텐데 너무 아쉽네요. 다시 한번 또 해봅시다. 본주님 원하시는 게 있겠죠. 영변 한번 뽑아봅시다. 가봅시다. 다다다다닥 딱딱딱딱딱딱딱딱. 자, 나와라. 커츠도 괜찮다. 이 형님 법사로 알고 있거든. 법사 변신 좋은 게 나오면 좋은데, 조우 같은 거. 와, 이번에 잘 나왔다, 그래도. 아, 녹색 많이 나왔네. 근데 1200 다이아로 녹색 4개 뽑기에는 조금 창렬이죠. 너무너무 아쉽네요. 다시 한번 열어봅시다. 컬렉이나 올리려고요. 안 나오면, 아, 형님 안 나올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만. 나오면 좋겠네요. 나와봅시다, 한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짤짤이까지 털어도 됩니까? 짤짤이 남겨놓을까요? 아니, 이거 법사 변신 나오긴 했는데, 타락한 애가 나오고, 하하, 두 개밖에 안 나왔네. 다 쓰라고? 알겠습니다. 다 한번 써봅시다. 어떻게든 해봅시다.
가봅시다. 8,000 다이아로 영변 한번 뽑아봅시다. 4개부터 까고, 요렇게 4개를 까고, 오! 파란색 번개 하나 쳤거든? 다다다. 여기였어. 건빵인데요. 건빵이었네요. 아, 너무 안 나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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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낚시 오지네. 미쳤네요. 갑니다. 다다다다닥딱딱딱딱딱딱. 와, 나도 근데 내 캐릭터 이렇게 편법 한번 해보고 싶다. 시원하게. 아, 시원하다, 진짜. 근데 너무 안 나온다. 다 건빵이잖아. 나올 듯 나올 듯. 이거 봐. 내 캐릭터 이렇게 하면은 컬렉션 좀 올라갈 텐데. 좋습니다. 번개 치면 안 나온다. 번개 쳐도 나올 수도 있죠. 요거 하나 쳤거든. 드레이크 나왔네. 아, 그래도 일단 녹템 많이 나왔네. 녹색이 많이 나왔어요. 다이아 부족하거든요. 짤짤이 한 번씩 털어봅시다. 짤짤이 많이 털 수 있네. 갑시다. 질리언이 일단 있거든요. 오, 붉은 오크도 있고. 이거 꺽이네요. 꺽 나왔네요. 개역 같네 이거. 다시 한번 가봅시다. 가자! 오거킹 괜찮아. 오거킹. 오거킹 좋죠. 안 나와요. 아, 이거 짤짤이로 영변 뽑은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이죠? 아, 개역 같네 이거. 오! 건빵 없어 일단. 일단 건빵 없어요. 나이트워치 있다. 다크엘프냐? 아, 이게 다크엘프 한 마리 있는데. 아, 한 마리 있는 걸 그걸 다크엘프를 주네. 어이가 없네. 소녀 케렌스다. 아니구나. 케렌스 나오지 마라. 아, 소녀 케렌스네? 아, 본주님, 이거, 도망갈 준비 하겠는데요. 역전 한번 가자, 군터야. 군터야, 역전 한번 가자. 아, 고블린, 죄송합니다. 하하. 오, 아, 다 초록색이네. 씨. 바운티 헌터. 아직 합성이라는 기회가 남았어요. 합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다리세요, 형님들. 어떻게든 뛰어봅시다. 오크 전사. 아, 근데 합성이, <clears throat> 요새 합성 확률 너무 창렬이라. 케네니스 뭐 나쁘진 않지.
아, 얘네들 진짜 낚시 오진다. 본주님 미안합니다. 그 풍족하던 다이아가 24다이아. 아, 게이득 받네요. 명코 200 얻었고, 오! 300명코. 개쓰비득이죠. 좋습니다. 명코를 얻었네요. 하하, 미안합니다. 그래도 정신승리 하고 싶었어요. 변카 합성을 한번 해봅시다. 합성을 한번 해봅시다. 자, 빠르게 빠르게. 이번에 소소하게 남은 거고 다음에 제대로 충전. 아이고, 아이고. 아, 형님, 그 원하시는 영변을 좀 그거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 나오게 기도를 하면서 좀 까게. 뭐 조우를 원하신다면 조우를 기도. 아, 이거 합성 왜 이렇게 잘 뜨냐 갑자기? 다 이제 그거 실패만 하더니 합성 잘 뜨는데? 야, 합성 이거 잘 뜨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저는 항상 실패했거든요, 합성을. 내 본캐도 이렇게 막 시원하게 한번 까보고 싶다. 아, 이건 다 망했네. 하나 떴고. 두 개정 영변은 진짜 로또 뽑은 거네요. 그 뭔 말이야, 형님? 드슬 빌어줘. 드슬 나오겠냐? 깝깝한 친구네. 드슬이 나오겠니, 친구야? 드슬 도전하지도 않았는데. 이거 개미 가면 피하면 되네. 좋아요. 녹색 많이 모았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모았거든요. 오, 생각보다 많이 모았어요. 컬렉션 한번 뽑아봅시다. 본주님 없는 컬렉션으로 가봅시다. 따다다. 번개야! 번개야! 와, 씨. 너무하네. 데스나이트 2마리. 녹색을 한 번에 왜? 한 번에 시원하게 해가지고 까면 되지. 가봅시다. 하나씩 하라고? 알았어, 하나씩 할게, 그러면. 가자! 조용히 하세요. 이렇게 파란색이 많은데도 번개가 안 쳐요, 형님. 어차피 안 쳐요. 이거 계속 돌아가네, 흑기사한테까지. 뭐 이래. 이것도 안 칠 거 아니야, 번개는. 와, 합성 개 엿같다. 쳤다, 쳤다. 뭐 좋은 거 뭐 있냐? 아, 법사용이네. 법사용이면은, 잠깐만. 겹쳐지네. 이 형님 법사잖아, 본캐릭이. 그래, 겹쳐지네. 그러면은 영변도 좀 곧 있으면 되겠는데요. 이것까지 번개를 칠 거니까. 가봅시다, 번개. 가자, 번개야. 오, 또 쳤어. 이러면 이득 아닙니까, 형님들? 두 개 얻었으면은? 없던 거다. 없던 거다. 이거 씨이득이지.
이거 없던 거잖아. 법사야, 이 형님 본캐가. 본캐가 법사거든요. 이거 12득이지. 이거는 인정해 주셔야지. 여기서 블랙 위자드를 뽑네요. 이건 이득이에요, 이득. 이 형님 법사거든요, 본캐릭이. 좋습니다. 없던 블랙 위자드. 컬렉션까지 붙었어요. 어떤 컬렉션 붙었는지 봅시다. 좋습니다. MT길, 일단 MT길 하나 붙었고. MT길밖에 없나? 아, 근데 컬렉션 엄청 많으시네. 이 형님. 여기 있다. 아, 원거리 데미지네. 원거리 데미지고. 좋아요. MT길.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오, 헬바인 있으시네. 하하. 헬바인 있으시죠. 일단은, 8,000 다이아로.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생각을 좀 하고, 정신승리 좀 해봅시다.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다음 분 스케줄로 좀 넘어가 볼게요. 제가 이제 변법을 많이 안 해봐서 이 정도면 얼만큼 이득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금의 환향까지는 안 할게요. 일단은 좀 축하를 드립니다. 법사 본캐릭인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